안녕하세요. 충북종합사회복지센터 유튜브 채널 정책 읽어주는 여자 오희경입니다. 2021년 하반기가 시작되는 첫 달인 7월입니다. 무더워진 날씨만큼이나 많은 변화들이 있는 7월에 새롭게 시행되거나 달라지는 정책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7월 1일부터 서민 실수요자 주택담보대출 규제가 완화됩니다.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을 때에 은행이 담보가치를 얼마까지 인정하는지를 나타내는 기준을 주택담보대출 비율이라고 말합니다. 무주택 실수요자 가운데 서민 실수요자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 주택담보대출 비율 우대가 최대 10%에서 20%로 확대됩니다. 이와 함께 부부 합산 소득 기준도 일반 8천만 원에서 9천만 원으로 상향됩니다. 아울러 생애 최초 구입자는 1억 원까지 상향됩니다. 장병들의 생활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 7월 1일부터 군 장병들의 하루 급식비가 1인당 1일 8,790원에서 10,000원으로 인상됩니다. 배달음식 제공 횟수도 연 4회에서 월 2회로, 브런치는 월 1회 제공에서 월 2회로 확대됩니다. 또한 조리병의 업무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최소 일주일에 한 끼는 조리 업무에서 벗어나 휴식을 할 수 있도록 행정 지원 인력을 조리병으로 전환 및 추가 배치하여 장병들의 생활 여건이 개선될 전망입니다. 양육비 지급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의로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거나 감치 명령을 받았음에도 정당한 사유 없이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7월 1일부터는 양육비 장기 상습 채무를 방지하기 위해서 양육비를 받지 못한 경우 채무자의 동의 없이도 소득 재산 조회가 가능하고 동시에 압류 절차를 진행할 수 있도록 양육비 이행 지원 서비스가 대폭 강화됩니다. 또한 감치 명령을 받았음에도 정당한 사유 없이 고의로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는 경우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는 형사처분도 가능해집니다. 이외에도 운전면허 정지, 출국금지 명령, 명단 공개도 가능해집니다. 7월 1일부터는 모든 근로자가 고용안전망의 사각지대에 놓이지 않도록 12개 직종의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도 고용보험 의무 가입 대상에 포함합니다. 가입 대상에 포함되는 12개 직종으로는 보험설계사, 학습지 방문강사, 교육교구 방문강사, 택배기사, 대출 모집인, 신용카드 회원 모집인, 방문 판매원, 대여제품 방문 점검원, 가전제품 배송기사, 방과후 학교 강사, 건설기계 종사자, 화물차주입니다. 또한 2022년 1월부터는 퀵서비스 기사, 대리운전기사도 적용될 예정입니다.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 사업주와 근로자 본인이 각각 0.7%씩 보험료를 나눠 부담하게 됩니다. 고용보험 가입 시 구직급여, 출산 전후 휴가급여 등 각종 고용보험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단 65세 이후에 신규로 노무제공 계약을 체결하거나 월 보수액이 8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고용보험 적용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7월 2일부터 시세 대비 최대 80% 이하까지 청년 신혼부부 매입임대주택 입주자 모집을 합니다. 요즘 청년들이나 신혼부부들은 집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할 정도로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이런 청년 신혼부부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국가가 매입 임대주택 입주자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청년 2,490가구, 신혼부부 3,345가구, 매입 임대주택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살고 있는 지역 및 유형에 따라 임대기간과 주택 유형, 입주 자격 등이 다르니 사전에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7월 6일부터는 착오송금 반환지원 서비스를 통해 잘못 보낸 돈을 돌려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반환 대상은 착오송금 금액이 5만 원 이상 1천만 원 이하인 경우이며 착오송일 기준 1년 이내인 경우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반환 신청을 하면 약 1, 2개월 이내에 잘못 보낸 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착오송금 반환지원 서비스는 예금보험공사 본사 상담센터 방문 또는 착오송금 반환지원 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구입하는 본인에게는 득템이며 모두에겐 보탬이 되는 7월 11일까지 온라인 쇼핑몰 최대 80% 할인을 하는 대한민국 동행 세일 기간입니다. 온라인 쇼핑몰, 대형 유통업체, 우수 중소기업, 소상공인, 전통시장 등에서 대한민국 모든 경제주체가 참여하는 초특가 할인 행사를 개최합니다. 초특가 할인 행사인 만큼 소비자들의 선택의 폭과 혜택이 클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7월부터 달라지는 대표적인 정책 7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놓치는 부분 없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것은 받으시고 주의해야 할 부분은 체크하셔서 생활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덥고 습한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를 바라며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센스와 구독은 정책 읽어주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비 오는 날이 많아진 7월에 충북종합사회복지센터 유튜브 채널 정책 읽어주는 여자 오희경이었습니다.